안토니는 자신의 친구, 그리고 그 친구의 아내, 셋이서 동시에 관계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 친구의 아내는 임신을 했는데 그 아이는 남편의 아이가 아닌 안토니의 아이였습니다. 천구백삼십 년 마거릿 공주는 요크 공작 알버트 왕자의 둘째 딸로 태어났습니다. 마거릿 공주에게는 네 살 많은 언니가 하나 있는데 그분이 훗날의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입니다. 마거릿이 여섯 살일 때 큰아버지 에드워드 팔 세가 갑작스럽게 퇴위를 합니다. 왕의 신분으로는 이혼을 두 번 한 미국인 월리스 심슨 부인과 결혼을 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에드워드 팔 세는 왕위를 동생 알버트 왕자에게 양보합니다. 마거릿의 아버지 알버트 왕자는 조지 육 세가 되어 원치도 않았던 영국 왕이 됩니다. 두 공주의 신분에도 큰 변화가 생깁니다. 엘리자베스는 왕세녀가 되었고 마거릿은 왕위 계승 순위 이 위가 됩니다. 엘리자베스는 미래 여왕으로서 높은 강도의 교육을 받습니다. 반면 마거릿은 차녀로서 책임감이 낮았기에 자유롭게 자랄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 조지 육 세는 엘리자베스는 나의 자랑이고 마거릿은 나의 기쁨이다 라고 했습니다. 첫째 딸에게는 기대와 책임감을 심어줬지만 둘째 딸은 마냥 예쁘게 봤습니다. 그 결과 엘리자베스 여왕은 자신의 감정을 절제하는 정숙한 삶을 살았습니다. 반면 마거릿 공주는 자신의 감정에 충실한 채 유흥에 빠져 살게 됩니다. 성인이 될 무렵 마거릿 공주는 사교계의 명사가 됩니다. 마거릿 공주는 아담한 체구에 뛰어난 미모를 갖고 있었습니다. 마거릿은 상류층 친구들과 함께 영국, 이태리, 프랑스를 여행하며 파티장과 나이트클럽을 전전합니다. 마거릿과 친구들은 마거릿 세트라고 불리며 언론의 주목을 받습니다. 마거릿은 귀족 자제, 타국의 왕자, 미국 가수 등 재력 있고 신분이 높은 많은 남자들과 스캔들이 납니다. 화려한 삶을 살며 많은 남자를 홀리고 다닌 마거릿 공주. 그러나 마거릿의 마음을 사로잡은 남자는 따로 있었습니다. 그 남자는 재력도 없고 신분도 높지 않은 열여섯 살 연상의 해군 장교 피터 타운샌드였습니다. 피터는 제이 차 세계대전에 편대장으로 참전한 전쟁 영웅이었습니다. 때는 천구백사십사 년 피터는 조지 육 세를 호위하는 시종무관으로 임명됩니다. 당시 열세 살의 마거릿은 스물아홉 살에 피터를 처음 만납니다. 마거릿이 열일곱 살이 되는 해 피터는 조지 육 세와 함께 남아프리카 순방을 하였고 마거릿을 호위하는 임무를 맡습니다. 남아프리카 초원에서 둘은 말을 함께 탔고 마거릿은 피터를 향한 사랑의 감정을 느낍니다. 그러나 문제는 피터는 아이가 둘 있는 유부남이었다는 겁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조지 육 세가 오십육 세라는 젊은 나이에 사망합니다. 아버지의 죽음은 마거릿에게 큰 슬픔을 남깁니다. 상심이 컸던 마거릿은 피터에게 의지합니다. 둘은 아슬아슬했던 공주와 신하의 관계를 넘게 됩니다. 같은 해 피터는 아내의 불륜을 사유로 이혼을 합니다. 피터는 마거릿에게 청혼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고난의 시작이었습니다.
영국에는 무려 천칠백칠십이 년에 만들어진 왕족 결혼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 이 법률에 의하면 마거릿의 결혼은 엘리자베스 여왕의 승인이 필요했습니다. 엘리자베스는 하나밖에 없는 여동생 마거릿의 행복을 원했기에 둘의 결혼에 긍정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영국의 국교인 성공회는 피터가 이혼남이라는 이유로 결혼을 반대합니다. 성공회는 이혼의 사유가 전 부인에게 있더라도 전 부인이 사망하기 전까지는 피터와 마거릿의 결혼은 불가능하다고 못 박습니다. 영국 총리 윈스턴 처칠은 피터가 훌륭한 남자임을 인정하면서도 마거릿과의 결혼은 반대합니다. 둘의 결혼이 영국 왕정의 존속 가능성을 위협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피터는 평민이었기에 둘의 신분은 너무 달랐습니다. 일찍이 마거릿의 큰아버지 에드워드 팔 세가 이혼녀와 사랑에 빠져 왕위를 버린 바 있습니다. 비슷한 일이 벌어진다면 왕실의 권위는 떨어질 것이고 왕정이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이 당시 영국 정치인들의 생각이었습니다. 엘리자베스는 마거릿에게 이 년의 시간을 가질 것을 권유합니다. 피터는 갑작스럽게 벨기에에 있는 대사관으로 발령납니다. 이 년간 둘은 강제로 헤어집니다. 아름다운 공주와 전쟁 영웅의 사랑. 신분을 뛰어넘은 둘의 사랑은 대중의 동정심을 얻습니다. 이 년이 지나고 마거릿은 스물다섯 살이 됩니다. 엘리자베스 여왕은 이 년간 둘이 떨어져 지내면 마거릿의 마음이 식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둘의 사랑은 강했습니다. 마거릿과 피터는 여전히 서로 사랑했고 결혼을 원했습니다. 영국 국민과 언론도 둘이 결혼에 우호적이었습니다. 그러나 마거릿은 뜻밖의 소식을 듣습니다. 천칠백칠십이 년의 왕족 결혼에 관한 법률의 해석은 간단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마거릿이 이혼남인 피터와 결혼하기 위해서는 공주의 직책, 왕위 계승권 등 왕족으로서의 모든 권리를 포기해야 했습니다. 마거릿은 왕족으로서 받을 수 있는 교부금도 포기해야 했는데 피터는 군인 월급 외에는 경제적 능력이 있는 남자는 아니었습니다. 마거릿은 신앙심이 깊었는데 시민 결혼식은 가능해도 성공회 결혼식을 올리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마거릿은 자신의 큰아버지 에드워드 팔 세가 왕위를 포기하며 벌어진 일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에드워드 팔 세는 평민인 미국인 이혼녀와 사랑에 빠져 국민을 버렸고 무책임한 왕으로 손가락질 받고 있었습니다. 마거릿과 피터는 깨닫습니다. 마거릿이 모든 것을 포기해야만 피터와 결혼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결국 마거릿은 피터와의 결혼을 포기합니다. 마거릿은 사랑보다 공주로서의 의무를 선택한다고 발표합니다. 이루어지지 못한 사랑은 슬픔만을 남깁니다. 마거릿은 앞으로 절대 결혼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피터에게 전합니다. 대중의 관심에 지친 피터는 군인을 그만두고 세계여행을 떠납니다.
삼 년 후 마거릿은 뜻밖의 소식을 듣습니다. 피터의 결혼 소식이었습니다. 마흔다섯 살의 피터는 무려 스물다섯 살이나 어린 스무 살의 백의 여성과 결혼합니다. 더욱이 피터의 신부는 마거릿과 무척 닮아 있었습니다. 당시 마거릿은 왕실 사진사인 안토니 암스트롱 존스와 만남을 갖고 있었습니다. 마거릿은 피터와 결혼 소식을 듣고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립니다. 전 애인의 결혼 소식은 묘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법이니까요. 다음날 마거릿은 안토니와의 결혼을 결정해버립니다. 천구백육십 년 마거릿과 안토니는 웨스트민스터 사원에서 결혼식을 올립니다. 둘의 결혼은 티비에 생중계된 최초의 왕실 결혼식이었습니다. 이천 명의 하객이 참석했고 전세계 삼억 명이 티비로 결혼식을 시청했습니다. 안토니는 평민이었기에 결혼 후 스노든 백작 작위를 부여받습니다. 마거릿은 안토니와 함께 두 아이를 낳습니다. 마거릿과 안토니는 동화 속 커플들처럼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을까요? 불행히도 둘의 결혼은 시작부터 끝까지 엉망이었습니다. 안토니는 양성애자 기질이 있었고 사생활이 문란한 사람이었습니다. 안토니에게는 혼외자가 있었습니다. 마거릿과 결혼하기 전 안토니는 자신의 친구 그리고 그 친구의 아내 셋이서 동시에 관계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 친구의 아내는 임신을 했는데 그 아이는 남편의 아이가 아닌 안토니의 아이였습니다. 그 아이는 마거릿과 안토니의 결혼식 이틀 뒤 태어납니다. 안토니는 여자뿐만 아니라 남자와도 열애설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안토니는 자신은 남자와 사랑에 빠진 적이 없지만 남자들은 자신과 사랑에 빠졌다고 하는 등 게이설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마거릿은 밤늦게까지 놀기 좋아하는 파티광이었습니다. 마거릿은 와인 사업가, 음악가, 배우, 운동선수 등 많은 남자들과 바람을 핍니다. 그 상대 중에는 마거릿보다 열일곱 살이나 어린 스물여섯 살의 청년 로디도 있었습니다. 마거릿은 로디와 캐리비안의 별장에서 놀아났고 해변에서 찍힌 둘의 사진은 대중들에게 공개되어 영국 국민들의 공분을 삽니다. 불우한 결혼 생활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마거릿은 술, 담배, 약에 의존하고 있었고 위장염과 불면증 등 각종 질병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결국 마거릿과 안토니는 결혼 십팔 년 만에 이혼합니다. 마거릿은 천구백일 년 이후 최초로 이혼한 왕족입니다. 부와 명예를 갖고 화려하게 태어난 마거릿 공주. 사랑이란 개인의 감정과 공주로서의 의무 사이에서 고뇌했던 스물세 살의 마거릿. 실패한 결혼 생활로 중년의 마거릿은 몸과 마음이 모두 망가집니다. 한편 마거릿의 진정한 사랑이었던 피터는 재혼 후 프랑스에 정착하여 작가가 되었습니다. 군대와 왕실 생활을 바탕으로 조지 육 세의 전기 등 책을 집필합니다.
피터가 재혼으로 얻은 딸 이사벨 타운센드는 훗날 랄프 로렌의 모델이 되기도 합니다. 피터가 암으로 사망하기 이 년 전 마거릿과 피터는 재회했다고 합니다. 마거릿은 피터가 젊은 시절의 그때와 비교해서 흰머리를 제외하고는 전혀 변한 게 없다고 했습니다. 둘은 오랜 친구 마냥 긴 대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반짝이는 눈망울의 소녀는 야속하게 세월과 함께 늙고 병들어갔습니다. 마거릿의 건강은 계속 악화되었고 여러 번의 발작과 수술 끝에 이천이 년 칠십이 세의 나이로 사망합니다.